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차량 지킴이 카벤져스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스타리아 어, 삼 밴이 되겠습니다. 자, 삼 밴 작업, 삼 밴에 어떤 작업을 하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죠. 자, 문을 활짝 열고, 자, 예, 자, 지금 스타리아 삼 밴에 알루미늄 체크판을 해드렸어요. 그래서 이제 이 밴 같은 경우에는 짐을 어, 적재하는 용도로 쓰이는데, 짐을 아무래도 이 지금 원래 거는 이제 울퉁불퉁 울퉁불퉁해요. 원래 순정이. 자, 그래서 이제 짐 같은 거를 밀고 할 때 좀 울퉁불퉁해서 불편하시거든요. 예, 그래서 어, 요렇게 평평하게 알루미늄으로 해주시면 어, 무게도 가볍고 굉장히 튼튼하세요. 예, 튼튼해서 어, 짐 싣기가 굉장히 용이하시다는 거.